여러분,
어제 매니저님이 싸주신 요거트당 뇽뇽. 안녕. 저랑 오늘 같이 밥 먹어주실래요? 저 오늘 혼밥 하거든요. 음. 어제, 어제 매니저님이 <laughs> 잘못 두, 하나를 만들어야 되는데 두 개를 만들어 버리셔서 제가 가져왔어요. 저보고 먹으래요. 어제 매니저님이랑 맥주도 먹었다요? <laughs> 맥주도 먹고 치킨도 먹고 아침에 샌드위치도 먹고 김밥도 먹고 음. 제가 과일이 부족할까봐 <laughs> 과일도 아침에 자른 거 있죠? 저 너무 혼밥에 진심인 사람 같았나? 루꼴라. 저 아침에 루꼴라도 챙겨왔다. <laughs> 이런 거 원래 친구들이랑 영상통화하면서 해야 되는 거지. 나만 지금 아무도 없는 거지. 여러분 괜찮아요. 저 안 슬퍼요. 저요 어제 혼자 노래방도 갔어요. 음, 좀 걸으려고. 배가 너무 불렀고 그 전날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. 약간 기분이 <laughs> 네, 일이 있어서 무슨 일이 있어서 거기에 좀 충격을 받았더니 입맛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 저 살 빠졌어요? <laughs> 음. 아니 입맛이 너무 없는 거야. 근데 나 입맛이 없다는 사실도 개빡쳐. 내가 왜? 약간 이런 느낌? <laughs> 그래서 매니저님이랑 수다 엄청 떨고 매니저님이 막 먹였어요. 그래서 저 덕분에 원상복구 됐어요. 제 기분. 제 기분이 원상복구되면 안 반길 사람은 많을 것 같은데 <laughs> 그래도 제가 축 처져 있는 것보다 나으시죠? 저 기분 좋다고요.
혼자 밥 먹어도 이렇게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어서 참 기뻐. 저 오늘 타이밍 재즈바에 알바 면접 보러 가요. 그래서 아까 교양 시간에 이러면 안 되는데 알바 지원서를 열심히 자필로 적었어요. 여러분, 자필이 제가 직접 쓰는 거 맞죠? 그런 거 맞지? 포도도 먹어야지. 저 요구 그만 안 두고요. 저녁 알바랑 주말 알바 하루하루 해서 이틀을 또 좋아하는 데에서 너무 일하고 싶으니까. 음. 거기는 엘피바인데 양재천에 그 양재천을 보면서 약간, 약간 낭만이 있죠. 네, 그리고 강아지랑 고양이도 있고. 근데 일이 좀 힘들 것 같다는 거? 일이 힘들면 저는 잘 못하는데 그래도 저는 힘든 일도 즐기면서 하면은 제가 즐거우니까 됐다 이런 걸로 넘기는 것 같아. 여러분, 이거 좋은 마인드죠? 제가 소비자 입장에서 요구에 정말 손님으로 나갈 뻔했던, 손님 걸로 나갈 뻔했던 요거트볼을 먹어봅니다. 음, 저 뭔 얘기했죠? 아, 요구는 절대 관둘 수가 없어요. 좀 춥네. 여러분, 저는 햇빛을 받아야지 하루가 시작되는데 아까 그 교양 수업은 커튼을 다 쳐놨더라고. 제가 정말 싫어하는 게 커튼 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좋아하냐고요? 저 좋아해요. 저. 저는 저를 제일 좋아해요. <laughs> 어제 매니저님이 저보고 씨씨알 했거든요.
누가 왔죠? 잠깐 누가 왔다가 갔어. 저를 예쁘게 봐줬으면 좋겠네. 응? 저 기분 좋아요. 학교에서 요구 먹어서 기분이 너무 좋아. 정말 요거트는 요거트 먹으면은 안 외롭대요. 원래 요거트가 그런 심리적인 효과를 좀 주나 봐. 근데 진짜로 안 외로워. 근데 나는 막 맛으로 먹는 게 아니라 정말 함께하는 기분이 들어서 기분이 좋아요. 여러분 저 좀 이상하죠? 저 어제 혼자 노래방 가서 미노이의 <laughs> 미노이의 우리 집 고양이 츄르를 좋아해 이거 불렀어요. <laughs> 그랬더니 김혜지가 그거 노래방에서 부르는 사람은 너밖에 없을 거라면서 욕을 막 하는 거예요. 막 비웃는 거야 나를. 그래서 나 진짜 열심히 불렀거든? 나 염따 랩 개 잘하거든? 아무튼 이랬다. 요구의 딸기볼을 먹어보니까 딸기를 뭔데 나는 벌써 다 먹었을까? 여러분, 나는 루꼴라도 좋아해. 루꼴라 그냥은 못 먹어요. 달달한 거랑 루꼴라랑 같이 먹어야 돼. 근데 제가 아까 제가 손님으로 요거볼을 먹으면은 딸기가 좀 부족하네. 여러분, 근데 저희가 더 드릴 순 없고요. 더 주려고 노력은 하지만 모두가 공정한 딸기볼을 먹기 위해서는 다 드릴 순 없대요. 다 주면은 요구가 남는 게 없잖아. 여러분, 딸기를 꼭 두세 개 정도는 구비를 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<laughs> 요구 대변인이야? <laughs> 야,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 음. 제 자필 이력서 보실래요? <laughs> 제가 열심히 적은 자필 이력서예요.
여러분 이거 보여요? 정연지. 봐봐요. 위에 제가 이거 타이밍 뮤직바도 이렇게 적었어요. 어때요? 완전 멋있죠? 이것도 괜찮은가요? 밝기빨이라 조명이 없으니 밝기라도 있어야지. 좀 배부르네? <laughs> 좀 제가 오늘은 날이 좀 흐려서 학교 오는데 좀 추워서 여러분 저 아 이거 좀 보여주고 싶은데 봐봐요. 자, 이거랑 이, 이 신발이랑 세트로, 세트로 신으려고 이거랑 이 옷이랑 이 옷을 입었을 때에는 무조건 이 신발을 신어야 돼요. 왜냐면 둘은 세트니까. 그리고 전 초록색을 정말 좋아해요. 이거 봐봐요. 이것도 초록, 이것도 초록. 어디 갔지? 우산도 초록, 지갑도 초록. 여러분 이거 진짜 저의 마지막 지갑이에요. 이거 잃어버리잖아요? 전 진짜 이제 여러분 갑자기 누가 또 왔다 갔어. 이게 마지막 지갑이고요. 이거 잃어버리면 진짜 더 이상의 지갑은 없어요. 이제 진짜로 사야 돼. 그래서 제가 어? 나 반지도 초록이다. 이거, <laughs> 이거는 선물 받은 거긴 한데 <laughs> 아무튼 저 초록색을 정말 좋아하고요. 어, 어제는 노트북 가방까지 초록이었어. 하늘 아래 같은 초록 없다고. <laughs> 초록색을 정말 좋아하고요. 그래서 약간 나뭇잎 이런 것도 정말 좋아하고 오늘 옷도 초록이에요. 그래서 포인트로 빨간색 팔찌를 차줬어요. 어때요? 저 좀 스타일리시하죠? <laughs> 저는 사실 밤에 일하는 걸 잘 못하거든요. 왜냐면 제가 낮에 좀 기운을 다 뺏는 스타일이라서. 근데 제가 일을 하면은 밤 근무를 해야 돼요. 근데 사실 아빠한테 허락을 맡아야 되는데 <laughs> 아빠한테 아직 허락을 못 받았는데 그래도 제가 하고 싶다고 하면은 들어주시는 분이니까 저를 제가 너무너무 하고 싶은 알바니까 저는 사실 아빠의 허락이 안 떨어져도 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허락을 받는 거를 좀 주저하고 있는.
그래서 일을 하게 되면 이번 주 토요일이죠. 사월 이일부터 일을 합니다. 사월 이일 저녁 알바로 할 것 같고요. 음, 양재천에 있는 타이밍 뮤직바니까 사실 제가 저도 한번 놀러 가고 싶어요. 일을 하기 전에. 왜냐면 저는 일을 하기 전에 거기서 꼭 놀아보고 아 여기가 힘든 알바겠다 이거를 좀 결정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사실 너무 일하고 싶어요. 여기 이런, 이런 노래가 있는 술집? 그래서 일을 하고 싶어요. 그 진짜 막 소주 맥주 파는 데 아니잖아. 여기는 위스키랑 칵테일이랑 병맥주 그리고 낮에는 커피 이렇게 파는 것 같아요. 여러분 또 좋은 데서 일하니까 언젠가 우리 한 번은 봅시다. 나 일하는 곳에서 언젠가는 한 번은 그 아무도 아는 사람이 요구에 와주지 않았어. 내가 매일 오라고 영업했는데 아무도 <laughs> 뭐 예전 남자친구 빼고는 온 적이 없어요. 아무도 안 왔어. 응. 여러분 저도 좀 얘들아 나 보러 놀러와. 우리 같이 생맥주도 먹고 집에 들어가자. 김혜지랑 내기했어요. 그 소주를 먼저 시키는 사람이 우리 둘이 술을 먹었을 때 소주를 먼저 시키는 사람이 그날 술값 다 내기. 혜지야 진짜 각 잡는다. 너한테 거한 술을 얻어먹기 위해서. <laughs> 여러분 세상에 참 좋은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어제 지갑 찾는다고 그 술집, 제가 먹은 술집에 있는 다른 가게에 인스타 디엠을 보내셨는, 보냈는데 그분이 관리실, 그 제가 거기서 술을 먹은 것도 아닌데 관리실한테 전화해서 연락도 해주고 없다고 재차 확인까지 해주셨어요. <laughs> 세상엔 참 좋은 사람들이 좀 더 많은 것 같아. 아직 살만한 세상인가 봐요. 음, 여러분 이거 마지막. 여러분 이거 진짜 마지막 한 입. 음. 여러분 저는 항상 요거트볼을 먹잖아요. 이렇게 애매한, 음. 이렇게 애매한 한 입이 남습니다. 음.
여러분 같이 점심 먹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. 이십 분 동안이 점심시간이었는데 어떠셨어요? 막 부끄러워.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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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. 아무튼 여러분, 이렇게 저의 점심시간이 끝났어요. 다행히 아무도 안 와줘서 여러분이랑 떠들 수도 있고 너무너무 좋았어. 정, 누구 올까 봐. 다들 용안 고마워. <laughs> 좀 쌀쌀하긴 한데 옷 잘 챙겨 입으시고 또 코로나 조심하시고요. 음. 그러면 우리 다음에 보자.